안녕? 내 이름은 러브인데 알지? 인형 노래에 나, 아니, 인형 놀이에 나오는 러브. 그러면 나는 먼저 세수를 해. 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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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프. 음, 자, 세수 닦고. 그 다음 밥을 먹어. 나는 밥을 이걸 먹어.
그런데 저건 뭐야?
이건 내 약.
약? 어디 아파?
응, 요즘 콧물이어서. 응.
그렇구나. 이런 날씨에 비염이랑 감기는 많이 걸린다고. 조심하도록 해.
응. 그럼 라면 먹어볼까?
그래, 라면 맛있게 먹어. 따뜻한 라면이 최고야.
오! 아이고.
응?
아, 맵다, 매워.
계속 콧물이 나구나. 어떡해.
응, 괜찮아.
빨리 약을 먹어. 빨리 나야지.
응, 야. 아, 아, 조금만
그리고 밥 먹고 난 뒤에는 뭐해?
밥 먹고 난 뒤? 음, 그때는 책을 읽어. 그,
순간이동해서 보여줘.
그래.
야, 순간이동해서 왔다. 난 책을 읽어.
책이 좀 작지만 그래도 읽어.
엄청 작네. 크, 뭔가 귀엽다. 아, 독서 중이야. 아, 방에서 미안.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괜찮아. 아, 어, 잠깐만!
무엇인가?
그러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바이바이!
야!